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으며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는 크게 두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장에서 11장까지의 일반 역사는 네 가지의 주요 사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창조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타락의 사건입니다. 죄와 죽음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사건입니다. 세 번째는 홍수 사건입니다. 노아의 방주를 통하여서 홍수 가운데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록입니다. 네 번째 사건은 민족을 흩으시는 사건입니다. 바벨탑을 쌓아 모이려 했던 자들을 언어를 혼잡하게 함으로 흩으신 사건이 네 번째 사건입니다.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의 족장의 역사를 알기 위해서는 4명의 주요 인물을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흐르는 아브라함 가문의 족장 역사입니다. 창세기를 네 가지의 시작의 관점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놀랍도록 질서정연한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이유는 모두 인간 때문이었습니다. 어항을 멋지게 꾸미고 맨 마지막에 물고기를 넣듯이 하나님은 이 세상이 모두 창조된 이후에 마지막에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다른 동식물처럼 말씀으로 창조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숭이에서 진화하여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특별히 인간만 흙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게 이 세상이 우리를 위해 창조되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지도 알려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거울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드러내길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세상과 인간이 창조된 목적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죄의 시작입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고 하나님과의 첫 약속이 깨어졌습니다. 그 이후로 인간은 죄 때문에 처음 창조된 모습이 아닌 망가진 모습이 되었습니다. 죄의 결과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추방되었고 가인은 살인을 저지르고 노아의 때에 대홍수가 발생하며 바벨탑 사건 이후 언어가 혼잡해졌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죄의 역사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왕되심을 인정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과 섞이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구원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죽이는 대신 다른 선택을 하셨습니다. 아직 죽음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들 앞에서 짐승을 죽이고 각을 뜨고 가죽을 벗겨서 그 가죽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죽어야 했지만 대신 죽은 그 짐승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기 원하셨습니다. 그런 의미로 구약의 제사는 시작되었습니다. 대속제물을 통해 죽어야 했던 나 대신 제물이 대신 죽음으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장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뱀의 머리를 밟는 구원의 계획을 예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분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실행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창세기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 계획을 구체화시키기 위해 모델이 되는 나라 이스라엘을 세우셨습니다. 네 번째는 이스라엘의 시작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흐르는 아브라함 가문의 족장 역사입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부르시고 그를 통하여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큰 민족을 만들어 가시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순종의 아들이었던 이삭을 통해 아들을 죽게 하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고 야곱을 통해 12 아들을 낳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애굽으로 먼저 보내셔서 그를 통해 가뭄을 이겨내며 한 무리의 족장에서 한 민족의 국가로 확장시키는 사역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렇게 창세기는 요셉을 따라 애굽에 들어가면서 끝마칩니다. 창세기를 읽어가실 때 이 흐름과 주제를 기억하시면서 더 깊이 있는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매 영상 끝날 때마다 복습 문제를 내겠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로 본인의 이름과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순서대로 적어주세요. 정답이 확인되면 답은 지우고 정답자 명단을 정리하겠습니다.